소화는 우리가 섭취한 음식에서 영양을 흡수하고 에너지를 생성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하지만 불규칙한 식습관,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 섭취, 과식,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소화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소화가 원활하지 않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복통, 가스참, 변비 또는 설사와 같은 불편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적인 소화불량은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고 전반적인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소화 기능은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음식을 먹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건강한 소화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습관을 실천하고 소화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오늘은 소화불량을 완화하고 소화 기능을 돕는 음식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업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효초TV 채널 방문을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좋은 영상 만들 때 힘이 됩니다. 소화불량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비트입니다. 비트는 소화 기능 개선에 효과적인 대표적인 식품 중 하나입니다. 비트에는 베타인, 식이섬유, 베타레인, 질산염 등 소화불량 해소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비트의 풍부한 베타인은 위산 생성을 촉진하여 음식물 분해를 돕고 소화불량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소화 환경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비트의 항산화 성분인 베타레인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하여 소화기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2020년 소화기 건강 저널에 실린 연구 결과인데요. 비트에 함유된 베타인이 위산 부족으로 인한 소화불량을 개선하고 소화효소 분비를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비트의 질산염 성분은 혈류를 증가시켜 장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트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소화불량 예방과 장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됩니다. 비트는 생으로 섭취하거나 주스, 스무디, 찜 등의 형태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소화불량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위 건강과 소화 기능 개선에 뛰어난 효과를 가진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U, 식이섬유, 플라보노이드 등 소화기 건강에 유익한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양배추에 포함된 비타민 U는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손상된 조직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원활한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양배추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위산 과다로 인한 염증을 완화하고 위 점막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2021년 소화기 연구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양배추 추출물이 위 점막 재생을 촉진하고 소화불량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양배추에 함유된 황화합물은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하여 음식물 분해를 돕고 위의 부담을 줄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양배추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소화불량 예방과 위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양배추는 생으로 섭취하거나 주스, 샐러드, 찜 등의 형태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소화불량에 좋은 음식 세 번째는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은 소화 기능 개선과 위 건강 유지에 탁월한 효과를 가진 과일입니다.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 비타민C, 식이섬유 등 소화 촉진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파인애플에 들어있는 단백질 분해 효소인 브로멜라인 성분은 위에서 음식물 소화를 도와 소화불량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파인애플의 풍부한 비타민C는 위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 반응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2020년 소화기 건강저널에 실린 연구 결과인데요. 파인애플의 풍부한 브로멜라인 성분이 위장 내 단백질 소화를 촉진하고 소화불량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파인애플은 위산 분비를 조절하여 위의 부담을 줄이고 소화 효율을 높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파인애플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소화불량 해소와 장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됩니다. 파인애플은 생으로 섭취하거나 주스, 스무디, 샐러드 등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소화불량에 좋은 음식 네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은 소화 기능 개선과 위 건강 유지에 탁월한 효능을 가진 식품입니다. 생강에는 진저롤, 쇼가올, 식이섬유 등의 활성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위 운동을 촉진하고 소화효소 분비를 활성화하여 음식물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위산 과다 분비로 인한 속쓰림을 완화하고 장내 가스를 줄여 더부룩한 느낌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생강의 항염 및 항산화 성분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장내 유해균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2021년 소화기 연구 저널에 실린 연구 결과에 따르면 생강 추출물이 위장 내 염증을 감소시키고 소화불량 증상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생강은 위장관 연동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소화불량 해소와 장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생강은 차로 우려 마시거나 요리에 활용하거나 꿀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소화불량에 좋은 음식 다섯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에는 식이섬유, 프리바이오틱스, 칼륨, 비타민 B6 등 소화 기능에 도움을 주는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바나나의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하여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고 장내 유익균 증식을 도와 장 건강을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바나나에 함유된 프리바이오틱스 성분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맞춰주어 소화 기능을 향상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은 위산 균형을 조절하여 위 점막을 보호하고 위산 과다로 인한 속쓰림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바나나의 비타민 B6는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하고 에너지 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전반적인 소화 건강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2020년 소화기 건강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바나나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소화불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따라서 바나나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소화불량 예방과 장 기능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는 간식으로 생으로 먹거나 스무디, 요거트, 오트밀 등에 곁들여 섭취하면 더욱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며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